일 쿼터 시작! 일 쿼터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름이랑 처음으로 발을 맞춰보게 되는데요.
나이스.
아, 정수지 아직 몸이 덜, 풀, 덜 풀렸네.
어, 좋았어, 채영. 나이스 컷!
어휴!
Back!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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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유, 아름이 아, 완벽한 피보 역할을 지금 등지고 지금 네, 패스 연결까지 했습니다.
어, 나이스! 좋아. 때려봐, 바로 때려봐.
아, 정수지 뒤로 한번 뺐죠. 재영!
재영, 재영, 재영. 재영!
원투! 아이.
저 반대, 반대.
아, 이현정. 자기의 실수는 자기가 만회하고 있는 이현정. <laughs> 저런 모습은 보기 좋아요. 아, 지가 싼 똥. <laughs> 아, 지금 코, 코너킥. 핑크공이 꽤 아픈데 방금 헤딩을 하셨습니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아, 드리블 좋은데?
재영아, 잡아! 좋아. 공 봐. 어, 나이스.
어휴!
찔러!
<laughs> 아, 좋네.
좋았어.
방금 좋았는데 재영이가 아직 발이 덜 풀렸나 봐요.
죄송한데.
<laughs> 어!
뭐야?
아, 한 골!
뭐 했어? 너무
한 점 내주고 시작하는 우이. 아, 이거 제가 골을 먹으면은 이게 분위기가 확 가라앉는데 이게 <laughs> 징조가 안 좋네요.
괜찮아. 화이팅! 징조요?
<laughs> 아우.
찔러!
지키는 허재영.
안 돼!
저런 거죠. 지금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플레이가 저런 거예요, 지금.
그렇, 좋아! 재영아, 뒤에 봐, 뒤에 봐. 아름, 아름, 아름이, 아름이 거! 그렇지, 아름이 끝까지!
아, 오늘 아름이
끝까지! 어, 좋아! 아우! 조심, 조심. 공 받아줘야 돼, 공 받아줘야 돼.
오이 킥인.
바로 때려봐, 현정아.
아, 키퍼를 활용하는 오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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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로 뛰어야지, 수지야.
지금 볼 점유율은 굉장히 좋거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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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애들이 아, 지금 위기입니다. 삼 대 일. 나이스.
자리 만들어봐. 어, 나이스!
잘 버텨내고 있는 우이.
받아줘야지. 왜 아무도 안 받아주냐. 내려줘, 한 명 내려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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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나이스!
어! 좋았다. <clears throat>
잘했어, 잘했어.
재영이에게 지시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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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아. 재영아.
아, 돌아차는 거 조심해야죠.
어, 나이스!
아유, 나이스 컷. 좀 힘들다는 소리 나왔어요.
아름이 여기. 어. 수지!
뛰어서 공간을 잘 보시네요, 상대팀이.
할만한데요? 할만한데요?
할만하다 하지 말고 하세요, 그거를. 할만하다? <laughs> 아, 킥이 아, 좋습니다.
맨마킹 안 된다!
아유! 아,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파랑팀.
자리 지키고 서로 얘기해야 돼.
아, 줄 데 없죠?
아름이, 아름이 등져야 돼, 아름이.
아유, 기회를 날리는 우이.
아름이 여기, 아름이 여기. 아름이 위. 아름이가, 아름이가. 오케이, 아름이가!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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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재영아. 아, 잠깐만. 어, 제가 올려야 되구나. 나이스!
어휴!
해봐!
나이스!
어, 좋아. 아.
아, 나이스!
아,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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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나이스 재영! 저렇게 끝까지 가서 발을 대는
멋있죠? 잡아야 돼. 놓치면 안 돼.
자세가, 네.
놓치면 안 돼.
천천히 볼을 돌리는 파랑팀.
어, 좋아, 재영. 어, 나이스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나 주고 받아. 나 주고, 아니, 주고 받아. 아유.
끝까지 끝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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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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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반대.
아, 아름. 끝까지 끝까지 붙어야죠. 우리 재영이가 지쳐가는 것 같아요.
바꿀 사람.
<laughs> 어, 바꿔.
나 들어 나 나와 나와 나 나.
김은혜 교체.
뭐야
아, 재영이 아까 좋았다.
언니
<clears throat>
여기 앉아도 됩니까?
응, 앉아. 재영이 육 분 뛰고 교체했어, 알지?
어, 이쁨 많이 쪘네. <laughs>
아, 수지와 김은혜의 조합도 오랜만에 만나. 아, 이현정. 기회가 나면 슈팅을 때리네요, 상대팀이.
아, 피만 나요.
힘들지? 잠시만을 외치는 파랑팀. 저런, 네, 기다려줘야죠. 아마추어 경기에서는 기다려줍니다. 프로는 그냥 <laughs>
저희가 배려심이 넘치는 거죠.
하, 역시.
오, 멋있다. 오, 멋있다.
때려!
오!
아! 아, 수지도 잘 쳤는데.
까비.
아!
아, 어림없는 슛.
<laughs> 아까비. 아, 한 골 넣나 했는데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저 좀 잘하는데?
<clears throat> 너네 잘해.
그죠?
좋아, 지금. 잘 안 뺏, 아이고. 서로 격려하는 우위. 좋지 않아도 좋다고 하는 우위. <laughs> 어!
아름, 아름! 나와, 나와, 나와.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김은혜 씨. 아, 수고했습니다. 어, 허재영. 웬일로 들어갔습니다. 본인이 자처해서 들어갔어요. 아, 수지! 어.
좋은 시도였어요. 그쵸? 어? 어우, 현정이가 많이 늘었네.
오이, 휘영 골!
하, 좀처럼 슈팅이 나오지 않는 OOY. 지금 한번 중거리 슈팅.
해봐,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일 쿼터는 십오 분 경기로 진행이 되고요. 지금 십 분 경과하고 있습니다. 초반에 한 오 분 정도까지는 저희가 점유율이나 이런 게 참 좋아. 어! 기회! 아.
오이.
아이고. 나이스. 이게 한 발 빠른 슈팅이 지, 지난번 레슨에 지금 슈팅만 이십 번 했다고 했는데 이게 언제 나오는 건지. 아, 아유, 재영이. <laughs> 멋있네요. 우리 수지 사이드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수지. 아, 발재간이 상당히 좋네요. 상대팀이. 수지의 선택은
나이스.
버티는 재영.
오이.
아, 아, 한 골 들어갑니다. 스코어 이 대 영. 한 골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아우.
어, 끝까지 붙어주는 아름.
잘하고 있다, 우리. 안 그러지.
좋아, 일 분 남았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따라가야 돼. 아유, 좋아.
나이스!
아유! 드리블이 조금 길었죠? 아름이가 지금 우측에 있었거든요. 오! 허재영 완벽한 어시스트. 나이스 허재영.
잘했어.
좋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 일 쿼터 삼 대 영 종료. 일 쿼터의 엠브이피 허재영.